망고 소스? 자, 망고 소스 배워보도록 합시다. 설탕에다가 젓갈 2숟갈.
บักอ้วนบักอ้วน Why today no have baby?
자, 다시다 같은 거 1숟갈, 미원 1숟갈
เหมือนมันมาหลอดมาชายเห็นทีเนาะ อ้วน
대차게 섞어주세요. Salt. 자, 꽃소금을 조금 넣어주시고.
Love you.
What's this?
น้ำปลา
암빠. 암빠라고 하는 요런 거 좀 넣어주시고. What's this? 이름 모를 가루 한 스푼 조금 넘게.
นั่นแหละมันก็
정말 매운 고춧가루를 넣어줍니다. 이건 반 스푼가량. 그러고 섞어주세요.
Eating.
그 다음에 세로로 잘게 자른 망고, 그린망고입니다. 그린망고와 함께 찍어 먹어주시면 됩니다. 알라이? 자, 집에 쓸물이 다 떨어졌습니다. 저는 여기 할머님하고 할아버지하고 다 일 나가셨기 때문에 제가 대신 물땅을 왔습니다. 아주 여기는 물집이에요. 비가 왔을 때 비를 담아놓은, 비를 저장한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직접 빨아가지고 이렇게 물을 담는 전형적인 고전 수법으로 물을 받아가고요.
자, 이 물의 용도는 샤워 할 때 쓰고요, 설거지 할 때 씁니다. 그 외에 식용수로는 전혀 쓰지 않아요. 왜냐면 비 왔던 걸 받아놓은 거기 때문에 좀 오래되기도 했고요. 지금 요 때에는 건기라서 비가 전혀 오질 않습니다. 이럴 때 태국 여행하기 제일 좋은 때고요. 대신 이렇게 농사 짓는 곳, 물이 많이 모자라요. 저수지를 가끔 보면 물이 없는 곳들이 있거든요. 바닥을 다 드러낸 저수지들이 있습니다. 물을 다 퍼가지고 가물기도 했고 지금 저희 쪽 집에 지하수가 안 나와요. 그래서 이 물을 저장해뒀던 물을 쓰기도 쓰는데, 여기 저장된 물들을 쓰기도 하는데 웬만해서 잘 안 쓴다고 합니다. 자, 이것은 무엇이냐? 방콕에서 서류가 왔습니다. 우리 저의 결혼 서류고요. 이거를 이제 가지고 구청에 가서 혼인신고를 바로 하게 됩니다. 혼인신고를 하게 되는데 이 서류가 나오는 데까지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렸어요. 2주? 저희가 실수한 부분도 있고 그쪽에서 실수한 부분, 그 번역업체에서 실수한 것도 있어서 좀 오래 걸렸습니다. 자, 딱 바로 열자마자 보이는 게 바로
USA.
저의 공증 사본이고요. 제 여권 공증서 사본, 그 다음에 제 비자, 그리고 이것도 이게 번역본이네요. 번역본. 번역본, passport 번역, translation. 아, 이거는 번역해서 공증받은 서류고요. 자, 이게 공증받은 거 사본이고. 자, 이게 제 미혼. 자, 이것이 미혼. 자, 이게 저의 미혼 관련 서류입니다. 제가 결혼하지 않았다는 서류에 영어본을 다시 재차, 저거, 뭐야, 태국어로 번역한 본이고요. 요것만 가지고 가면 되는 게 아니고, 이건 뭐, 열분에 혹시 모르니까 하는 사본들이고.
ดูสิ